자기야, 나는 네가 나를 많이 사랑한다는 걸 알고 있다. 너의 애정과 보살핌은 말뿐만 아니라 행동에서도 분명히 느껴지거든. 너의 침묵과 존재에서 네 마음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어. 그래서 네가 감정을 공개적으로 표현하지 않아도 나는 네가 나를 항상 생각하고 있다는 걸 알아. 너는 매일 나에게 다가오고 싶지만 현재 상황 때문에 주저하고 있다는 것도 이해해. 삶은 도전과 책임으로 가득 차 있어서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걸 알아. 너의 어깨에 많은 책임이 있음을 잘 알고 있다. 네가 지고 있는 그 무거운 짐을 인내와 힘으로 이겨내고 있다는 것도 알아. 처음부터 난 이 도전에 대해 알고 있었고 너의 모든 짐을 받아들였어. 너를 사랑하는 것은 너와 함께 오는 모든 것을 포용하는 것이었고 나는 기꺼이 그렇게 해왔다. 걱정하지 마. 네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매일 말하지 않아도 돼. 사랑은 항상 거창한 몸짓이나 끊임없는 단언이 필요 없거든. 네가 외부 요인으로 인해 나에게 올 수 없더라도 우리가 공유하는 조용한 순간들을 통해 난 너의 사랑을 이해할 수 있어. 나는 현재 내 인생에서 행복하다. 그러니 너는 나에 대해 생각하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는 걸 알았으면 좋겠다. 나의 사랑은 무조건적이고 난 너에게서 아무것도 기대한 적이 없어. 네가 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요구한 적도 없어. 내 사랑은 항상 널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었어. 나는 너를 사랑하는 걸 멈추지 않았고 앞으로도 결코 그럴 일이 없을 거야. 너의 존재는 내 삶에서 기쁨과 힘의 원천이야. 우리가 나누는 모든 순간을 소중하게 생각해. 네가 나와 함께 있든 없든 항상 너의 행복과 성공을 위해 응원할 거야. 너를 향한 내 사랑은 육체적인 존재를 초월해. 그러니 떨어져 있어도 걱정하지 마. 이 거리가 만날 수 없는 상황이 나에게 고통을 준 것에 대해 너를 비난하지 않아. 왜냐하면 너를 사랑하는 것은 나에게 신의 선물이거든. 이렇게 멋진 사람을 알게 되어 복받은 것 같아. 너의 사랑은 내 삶을 풍요롭게 해줬고 가장 어두운 시기에도 빛과 따뜻함을 가져다 줬다. 나는 네가 필요하다면 언제든 여기 있어. 네가 나에게 줄 수 없는 것을 요구하지 않을 거야. 너의 삶의 복잡성과 압박을 이해한다. 나는 어떤 불만도 없어. 너는 여전히 나에게 매우 소중하고 우리의 유대가 강함을 아니까 너를 이해한다. 그리고 우리가 소울메이트라는 것도 알아. 내가 너를 이해하지 못한다면 누가 할 수 있을까? 괜찮아. 우리는 괜찮아. 언제든지 연락해. 나는 널 위해 여기 있을게.